마루코, 쥰의 장점을 찾다 편.
가위바위보!
이런 귤 쟁탈전에서 또 치고 말다니.
다음엔 꼭 이기길 바랄게.
어, 두고 봐. 내일은 푸딩이니까 꼭 이길 거야. 내일 남는 푸딩이 있으면 그건 아무한테도 양보 못해.
가위바위보! 아싸, 이겼지롱. <laughs>
아, 준이 또 이겼나 봐.
아무래도 내일 내 최대 푸딩 경쟁자는 준이 되겠군.
맛있는 귤을 하나 더. <laughs>
잠깐만! 일부러 늦게 냈잖아.
어?
솔직히 말해봐. 일부러 그런 거지?
아, 그래 맞아. 내가 보기에도 좀 늦었어.
무슨 소리야? 나 절대 늦게 내지 않았어.
그럼 다시 할까?
어? 그래, 떳떳하다면 다시 하자고.
<laughs> 맛있다.
비겁한 녀석, 일부러 늦게 냈잖아.
비겁한 먹보, 비겁한 먹보.
아, 저런다고 끄떡할 준이 아닌데 바보 같기는.
어, 예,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먹는 것만 밝히는 이 똥보야.
먹보대장 똥보래요.
난 그냥 평범한 똥보가 아니야.
평범한 똥보가 아니라니 어디가 특별한데?
그래, 말해봐.
에이, 말하긴 힘들지만 아무튼 난 특별한 똥보야.
그거 봐, 내 그럴 줄 알았지.
그럴 줄 알았지. 그럴 줄 알았지.
얘들아, 좀 조용히 좀 해. 아직까지 밥 먹는 애들도 많다고. 그러니까 어서 조용히 자리에 앉아.
아무리 그래도 먹보대장 뚱보라니 불쌍하다.
어.
네. 받아라.
던져라 부, 던져 부.
마루코 봤니? 방금 준이 한숨을 쉬었어.
역시 아까 애들이 먹보대장 똥보라고 놀린 게 마음에 걸리나 봐.
아, 서, 설마 눈물까지?
세상에, 준이 울고 있어.
저 구름은 꼭 크림빵 모양이구나. 그리고 저건 슈크림처럼 생겼네. <laughs>
아, 준이야! 기운 차려, 울지 말고.
그래, 넌 절대 먹보똥보가 아니야.
어?
애들이 뭐라고 놀리든지 넌 신경 쓸 거 없어.
뭐? 난 그런 신경 쓴 적 없는데.
준이 너한테는 잘 먹는 거 말고도 장점이 아주 많아. 그치, 타마야?
응.
아, 정말이야? 그게 대체 뭔데?
아,
아, 아, 그게 저기...
망설이지 말고 빨랑 말해. 내 장점이 뭔데?
아, 그게 뭐냐면 말이지. 아, 네 장점을 말해주기 전에 하나 약속해줄래?
어?
내일 간식으로 나오는 푸딩이 남아서 가위바위보를 하게 된다면 무조건 내가 이기게 해줘야 돼.
<laughs> 너 무서운 애구나.
마루코.
치사한 뒷거래로 푸딩을 탐내는 마루코였다.
왜 그래? 자신의 장점이 뭔지 듣고 싶지 않은 거야?
아니, 그거에 듣고 싶지만.
먹는 운이라고 들어본 적 있어?
먹는 운?
일생에 한두 번 올까 말까 한 맛있는 걸 계속 먹을 수 있는 운이라고.
그럼 배 터질 때까지 먹을 수 있는 거야? 그런 운이 있어?
있다니까.
아,
네가 방금 만들어낸 운이 아니고?
마루코도 참 그런 거짓말에 누가 속아 넘어간다고.
네 장점이 뭔지만 알면 먹는 운이 터지는 건 시간 문제일걸? 어때?
우와, 그게 정말이야?
뭐 믿고 안 믿고는 어디까지나 네 자유지만. 자, 이제 어떡할래? 들을래 말래?
아휴, 아휴, 그래, 알았어. 내일 가위바위보에선 무조건 너한테 져줄게.
그럼 거래 성립.
음, 자, 그럼 그만해 태우고 내 장점이 뭔지 가르쳐줘. 먹는 운이 나한테도 오게.
너무 서두르지 마. 지금부터 정리해서 가르쳐줄 테니까.
그럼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가지야?
물론이지. 그러니까 조금 기다려봐.
알았어. 그럼 빨리 정리해서 알려줘. 너만 믿을게.
아, 어휴, 알았어. 아유, 아유, 아유. 자, 그럼 이제부터 푸딩을 위해 뭐든 준의 장점을 찾아봐야겠구나.
아, 예.
도와줘.
아, 어...
위장이.
어, 호야야, 왜 그래? 너 위장이 아픈 거야?
어, 갑자기 또.
서둘러 양호실에 가보는 게 좋겠어.
아, 고마워. 그럼 다녀올게.
오, 준이 제법인데?
그러게.
장점 일, 호야를 구하기 위해 공을 멋지게 받아냄. 아,
우연이야.
그럼 우연이고 말고.
뭐야, 괜히 질투나니까 심술 부리기는.
어, 그러게 말이야.
<laughs> 야, 방금 전에 정말 굉장하지 않았냐?
그렇다고.
<laughs>
너도 봤지?
아, 운동 후에 손을 씻고 입을 헹군 건 준이뿐이야.
좋았어, 적어야지. 장점 이, 운동한 후 손을 씻고 입을 헹굼.
그래? 그 많이 먹는 먹보 준이?
네, 재빠른 동작으로 호야를 구했지 뭐예요. 게다가 깔끔하기까지 해서 깜짝 놀랐어요.
참 좋은 아이구나.
운동 후 손을 씻는 깔끔한 성격에 운동신경 좋고 친구를 위하는 착한 마음을 지닌 먹보소년.
아니, 무슨 얘기니?
타마랑 같이 하루 종일 관찰한 먹보대장 준이의 장점을 모아서 한 문장으로 써봤어요. 어때요? 좋죠?
먹보 얘긴 좀 빼지.
글쎄, 좋은 것 같긴 한데.
좀 긴 것 같구나.
열심히 잘만 찾으면 누구나 장점이 있단 걸 알게 됐어요.
그럼 누구나 좋은 점이 있단다.
그렇겠죠, 엄마? 좋아요. 그렇다면 내 장점도 말해주세요, 네?
아,
한두 가지가 아니라서 고민하시는 거예요? 빨리 엄마.
아, 알았어. 생각해볼게. 음, 아, 아, 지나치게 느긋하면서 낙천적인 게으른 공주님이랄까?
그거 레알 칭찬?
아, 어머마, 내가 한번 생각해보마. 어디 보자. 귀엽고 영리한 데다 마음씨도 비단결 같은 우리 집의 공주님이라면 어떨까? 마음에 드니?
<laughs> 몽땅 다 사실이지만 할아버지한테서 들으니까 쑥스럽네요. 역시 날 알아주는 건 할아버지밖에 없어요. 과연 할아버지의 표현력은 금메달감이라니까요. 센스가 있으세요.
아이, 정말로 그러냐? 난 그냥 있는 그대로를 말한 것뿐인데.
할아버지, 그만하세요.
그만 못한다면?
어?
<laughs>
그 다음 날.
이게 내 장점이라고?
네 장점을 한데 모아서 정리해봤어. 어때? 마음에 들지?
뭐가 뭔진 잘 모르겠지만 이제 먹는 눈이 좋아진다는 얘기지? <laughs> 아무튼 고마워.
근데 어제 한 약속은 잊지 않았겠지?
뭐, 어, 어.
자, 그럼 잘 부탁할게. <laughs>
어.
이제 더는 못 먹겠어.
좋아, 그럼 다 내가 먹어줄게. <laughs>
정말 고마워, 준아.
난 진짜 콩이 싫은데 어쩌지?
에, 그럼 나한테 맡겨.
잘 먹는 것도 생각보다 도움이 되는데.
역시 누구한테나 장점은 있다니까.
얘들아, 남은 푸딩 더 먹을 사람 가위바위보 하자.
좋아. 아, 이렇게나 많이. 준이는 걱정 없지만 다른 애들은 내 실력으로 물리쳐야 해.
가위바위보!
아, 이겼어!
이긴 사람끼리 한 번 더. 가위바위보!
이럴 수가. 자, 준비됐지? 약간 뒤에서 지는 거야.
야, 마루코, 준이가 늦게 낼지 모르니까 조심해.
어이.
준이는 비겁하게 늦게 내거든.
내가 언제?
아이, 그래 맞아. 준이 그럴 리가 없어. 이러다 들키고 말겠어.
걱정하지 마. 정정당당한 승부를 위해 반장인 내가 심판을 봐줄 테니까. 자, 매 눈으로 지켜봐줄 테니까 어서 시작하자. 그럼 모두 다 준비하시고, 자, 가위, 바위, 보!
이, 이겨버렸네.
이번엔 의심할 여지 없이 준이의 승리였어.
하여간 저 녀석은 먹을 걸 두고 내게 진 적이 없다니까.
저 마루코, 어. 내가 진짜 먹어도 되겠어?
그야 물론이지. 대체 무슨 소리야?
네가 이겼으니까 당연하지. 안 그래, 마루코?
어, 그럼 그럼 어서 먹어.
정말 그래도 돼? 만세, 만세!
<laughs>
자, 잘 먹겠습니다. <laughs> 우와, 맛있어!
와, 어떻게 이럴 수가.
그래도 기운내, 마루코. 어? 이를 닦으러 가는 거야?
우와, 다시 봐야겠는데.
아, 혹시 충치라도 생기면 맛있는 걸 못 먹게 되잖아. 그래서 열심히 닦고 있어.
왜?
에?
난 맛있는 음식을 먹기 위해서라면 그게 뭐든지 할 수 있으니까. 혹시라도 세균이 들어가서 배가 아플까 봐 손도 깨끗이 씻고 배고프게 만들려고 쉬는 시간에 열심히 움직이고. <laughs>
아, 아.
맛있는 걸 잔뜩 먹기 위해서 올바른 식생활을 실천하고 있는 준이야말로 보기 드물게 건강하고 규칙적인 진정한 먹보 소년인 것이었다.
이. <laughs>